툭! 한 번에 땅! 강인이 보고 땅!
야, 뎀벨레.
야, <laughs> 댐상병! 댐상병의 미친 패스!
야, 마무리 해주나?
와, 댐상병.
아, 여러분 턴오버 3번 하고
<laughs> 야, 근데 턴오버 3개 하고 저런 키패스 하나 하면 저게 맞지.
써야지. 예, 저걸 어떻게 안 써?
<laughs>
저 무슨 게임에서 나올 만한 그 패스 아니에요, 저거. 야, 난 저걸 봐줄 줄 몰랐어요, 저 친구.
근데 댐상병이 그러니까 크로스 이런 건 못 올리는데 저런
예, 볼 줄기를 알아요.
스루 패스는 은근히 좋아.
자, 이강인 몸부터.
아, 확실히 힘이 좋아지긴 했어.
오케이. 아, 어깨 흔들어주고. 오케이. 그냥 갖고 놀아버려요.
아. <laughs>
그냥 공 이렇게 팔 쓱 내밀어주고 공 올 때까지 싹 기다렸다가 라인 싹 타주면서,
와, 이거 지렸다. 이런 거 진짜 지렸다. 이런 걸 보고 한수 깔고 한다고 하는 게 이건데, 이게 약간 고등학생들이 중학교랑 게임 뛸 때, 대학생이 고등학교랑 게임 뛸 때 이런 거 나오는 건데, 야, 이거를 한번 버티고 사이드로 가서 상대 들어오는 거 보고 쓱 건드려 놓고, 아, referee, 아, 왜 안 주냐, 짜증나게 한다 진짜 축구 니네, 이런 거거든요.
그쵸, 힘으로 딱 눌러주면서. 파울 안 주냐.
이러면 상대가 기죽거든요, 여러분들.
어깨가 이게 뒤에가 살짝 놀란 것 같아요.
아니, 빠졌어, 이거 빠졌어.
네.
파비안 아웃.
저렇게 되면은 좀 힘들어요, 여러분.
파비안 아웃.
이렇게 되면 이제 우가르테 형님 준비시켜야죠. 야, 처음부터 힘듭니다 지금.
야, 먹혔다 이거.
업사이드 아닌가?
와, 돈나룸마. 와, 돈나룸마.
와, 야, 솔레르.
와, 솔레르야?
예, 솔레르.
비티냐 아니야? 솔레르야? 와, 솔레르가 하나 막았습니다.
와, 솔레르가 두 번째 거 막았습니다.
근데 지금 PSG 경기력 진짜 왜 저래 얘네? 미쳤네 경기력.
그러니까 상대편 근처에 지금 골문 근처에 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파리가 최근에 리그앙에서 경기 뛰는 거 보면 최근에 계속해서 약간 밀리는 경기들이 은근히 있어.
근데 뉴캐슬전에서는 초반부터 엄청 밀어붙였는데 우가르테 들어갔어요. 고개 흔들어.
댐상병, 흔듭니다.
오케이.
댐상병 비티냐.
오케이. 아, 조금만 좀 살살 주지.
<laughs>
저런 건 아쉬운 거예요, 여러분. 저 친구가 잘 흔드는데 좀 이렇게 비티냐가 빠른지 느린지 알잖아요, 팀 동료면은.
아니, 뎀벨레한테 입금 받았어요?
아, 입금 받는 적은 없어요.
<laughs>
아, 저 친구 저런 패스는 아쉬워요. 뭐 저희가 항상 방송에서 말하지만 저런 거 다 떠나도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 예.
아니, 근데 아쉽긴 해요. 그 패스 아쉬운 거는 뭐 항상 우리가 얘기해오던 거니까 그게 안 아쉽다가 아니죠. 그건 아쉬운데 저렇게 흔들 수 있는 선수가 몇이나 되냐, 이걸 말하는 거죠. 아니, 김코치가 뎀벨레를 좋아하는데 뎀벨레를 좋아한다고 이강인을 까는 건 아니죠, 여러분들. 까진 않아요.
예. 아, 이강인 선수 잘해요. 잘하는데 제가 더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하는 겁니다.
에. 이거 뭐야 이거.
야, 얘네 3백이네.
야, 와, 퇴장이다.
와, 퇴장이다.
와, 그냥 얼굴 깠어.
뒤에서 끝났다. 뒤에서 카드.
야,
야, 돈나룸마 퇴장 안 달라고 누워있는데 결국 퇴장 나왔어요.
와, 이거는 방금 무키엘레랑 뭐하냐 얘네. 아, 그니까 나 진짜 얘네는 마르키뇨스가 없으면은 이게 팀이 운영이 안 돼, 수비가.
네, 돈나룸마가 퇴장인지 아닌지 보는 거예요. 네.
아니, 퇴장이야. 이거 업사이드가 없지.
지금 표정 안 좋아져요, 엔리케 감독. 이러면 나바스 들어와야죠.
야, 조졌다.
아르나우테나스. 한글로 해놨어.
야.
이건 이게 좋다. <laughs> 아르나우테나스가 들어갑니다, 여러분.
<laughs> 근데 이런 친구는 이거 알지?
네.
혹시나 이런 애들이 벤치에서 들어올 가능성이 없잖아.
네. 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거 한국어를 안 해놨다가 이거 사고 날 뻔했네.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지?
<laughs> 이름을 몰라요.
어차피 얘네는 안 들어올 거니까 얘네 이거 등번호 만약에 영어로 그냥 해놓은 거야.
네. 네.
근데 이거 분명히 계약이 돼서 뭐가 됐든 이거 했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여기서 바로 만약에 이렇게 딱 넣는데 얘만 영어야. 얘 난리 났었을 거야.
야, 뭐야, 바르콜라 나갔어.
퇴장당했으니까 한 명 빼야지.
아, 바르콜라를 빼버리는 엔리케의 과감한 선택.
벌써 교체 2개입니다, 여러분들. 파비앙 나갔고요. 지금 돈나룸마 나갔는데 10명이서 뛰면요, 아마 포메이션 4-4-1로 가겠죠. 야, 하키미도 제 이름 모를 수도 있어.
모를 거예요.
<laughs>
훈련장에서 그냥 내 슈팅 한 번씩 막아주는 친구지 누군지 몰라요.
아니, 하키미도 지금 쟤한테 말 걸고 싶은데 등번호 이렇게 봤는데, 야, 저거 한국어 어떻게 읽냐, 강인아.
이름을 몰라요. <laughs> 강현아, 저 뭐라 읽어야 되냐.
<laughs> 야, 아르나우테우스. 오케이. 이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아, 근데 지금 파리가 여러분 오늘 경기 이거 진짜 쉽지 않네요. 초반부터 12분밖에 안 됐는데 엄청나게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 쇼킹이 지금 몇 개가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강인이 왼쪽 윙으로 갔네요. 4-4-1로 갔고요. 이강인 선수를 왼쪽 윙으로 뺐습니다, 여러분들. 비티냐가 가운데, 야, 오늘 비티냐 좋다, 오늘.
야, 비티냐. 그냥 뛰자 음바페야. 공간으로.
툭 그냥 앞에다가 살려.
그렇지.
그렇지.
아, 어깨부터.
괜찮아. 이거 어차피 음바페가 딸 거야.
어깨부터.
어차피 음바페가 딸 거야.
오케이, 어깨부터.
강인아, 서포트.
야, 바페 형 어깨부터 넣어야 돼. 야, 이강인 있네.
야, 이거 후렸다, 강인이가 그냥 이거.
강인이가 이런데 빠꾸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 강인이가 근데 저럴 때 너무 빠꾸가 없어.
저럴 때 좀 늦으면 뺄 필요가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laughs> 제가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이거 맷캐시 욕 존나 먹잖아.
<laughs> 강인이는 저기서 빠꾸가 없어요, 여러분.
<laughs> 이거 캐시가 이렇게 했으면은 저 새끼는 동업정신이 없다 욕 존나게 먹는 거거든. <laughs> 근데 이건 강인이도 동업정신이 없어.
강인이라서 용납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네, 강인이는 할 수 있지. 동양인이 저기서
<laughs> 강인이가 하면 노빠꾼 거고 캐시가 하면 개새끼야.
나쁜 놈이 되는 거예요, 캐시는.
<laughs>
예. 강인이는 빠꾸 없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진짜 개빠꾸 없었다 강인이 방금.
벨레형.
야, 얘 공을 안 봐.
벨레형.
얘 공을 안 봐.
<laughs>
야, 아니 얘 드리블 치는데 공을 안 봐. 야, 얘 공 안 보고 쳐. 나 얘가 왜 패스 못하는지 알 것 같아. 방금 <laughs> 뎀벨레 드리블 하는데 공을 안 봐.
상대 발을 봐버리죠.
<laughs> 상대 발목 물면서 쳐.
예. 전반 15분에 뎀벨레 턴오버 한번 장식했습니다.
아, 아니, 아, 솔리를 하루 종일 돌아선다 얘.
예. 아, 이강인.
강셀리. 야, 근데 오늘도 강인이 하이라이트가 나오기 쉽지 않아 보인다.
솔레르. 야, 좋은 볼이다.
이게 야, 또 턴오버.
야, 턴오버 2번. 이런 거 보고 이제 화가 나시는 거죠. 예. 네, 하나를 믿어요. 예, 저거 하다가 하나 걸릴 거예요.
<laughs>
예, 좀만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벌써 턴오버 2번입니다. 예. 오늘도 한 30번 할 거예요. 근데 하나 할 거예요, 저 친구. 턴벨레. 예, 턴벨레, 턴벨레. 어쩔 수 없어요. 저 친구는 저게 제 맛이거든요. 예.
뎀벨레 너가 오늘 못해주면은 오늘 내가 힘들어진다는 거를. 예.
김코치가 이제 유튜브 맛을 볼 때가 됐죠.
예.
제가 한창 그때 이제 막 손흥민 선수가 침투 안 할 때 침투 안 한다 뭐라 할 때 욕 많이 먹었잖아.
욕 많이 먹었죠. 예.
너가 지금 그거 이제 경극할 때가 됐어.
근데 오른쪽만 밀어주네라고 하시는데 그 뎀벨레 쪽에 스피드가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왼쪽은 좀 지공으로 가고 이강인 선수 쪽으로는 <laughs> 바르콜라 <laughs> 경기 들어간 지 12분 만에 나갔어.
야, 바르콜라 기분 많이 안 좋아 보이죠? <laughs> 나라 이름 표정이죠. 12분 만에 지금 돈나룸마 때문에 나와가지고 바르콜라 표정 굉장히 안 좋아 보입니다.
오늘 뭐 좀 보여주려고 들어갔는데 아, 얘 왜 이렇게 불안하지 오늘 무키엘레.
야야야, 무키엘레.
세컨 볼 강인이.
야, 비티냐. 강인이 음바페 뛰고 툭!
오케이, 강인이 나가자.
툭! 툭! 한 번에 땅! 강인이 보고 땅!
아, 뎀벨레.
야, <laughs> 댐상병! 댐상병의 미친 패스!
이야, 마무리 해주나?
와, 댐상병.
아, 여러분 턴오버 3번 하고
<laughs> 야, 근데 턴오버 3개 하고 저런 키패스 하나 하면 저게 맞지?
써야지. 예, 저걸 어떻게 안 써?
<laughs>
저 무슨 게임에서 나올 만한 그 패스 아니에요 저거. 야, 난 저걸 봐줄 줄 몰랐어요 저 친구.
근데 댐상병이 그러니까 크로스 이런 건 못 올리는데 저런
예, 볼 줄기를 알아요.
스루 패스는 은근히 좋아.
잘 넣어요. 예. 어떻게 안 씁니까 여러분.
<laughs> 갑자기 김코치 어깨 올라갔어요.
갑자기 또 어깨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김코치. 김코치는 그래도 귀여운 면이 있네. 문도그 제가 문제요.
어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문도그 문제입니다 여러분. 항상 문도그 문제예요.
아, 그래, 다 내 잘못이다. 그냥 미안하다.
예.
내가 채널을 만든 내 잘못이다.
항상 문도그가 문제입니다.
내가 유튜브 채널을 왜 만들었는지 내 잘못이야.
네. <laughs> 이강인, 이강인.
그래서 뎀벨레 뛰어야지.
아, 이강인 좋다.
좋아, 뎀벨레 뛰어, 뎀벨레 뛰어, 뛰어.
좀 스피드, 스피드.
좋아, 툭. 그렇지.
오케이, 벨레 형 흔들어줘.
한번 흔들어봐.
벨레 형.
한번 흔들어봐.
오케이, 음바페 걸렸다.
좋은 패스. 걸렸다. 와, 뎀벨레 어시스트.
오케이. 여러분, 이래도 뎀벨레를 어떻게 무시해요.
<laughs>
뎀벨레가 해주잖아. 해주잖아, 뎀벨레가.
와, 뎀벨레 어시스트.
아니, 물론 음바페가 잘 때렸어요.
<laughs>
근데 뎀벨레가 저기서 어시스트 해주잖아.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지리는 게 뭔지 알아요?
아니요.
뎀벨레 크로스가 개똥이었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 뎀벨레 크로스를 받아 먹으려면 안 좋은 자리로 뛰어 들어가면 돼.
예. 아, 골 넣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원래 이쪽으로 크로스가 와야 된다 자리가 아니라 딴 자리로 가야 돼.
예.
여기서 강인이가 쭉 치고 들어가서 연결해주고, 봐봐, 뎀벨레가 여기서 사실상 이거 음바페 본 게 아니야.
아, 하키미.
하키미 본 거야.
아, 근데 하키미가 잘 흘려준 거고.
흘려준 게 아니라 잡을 수가 없는 거지.
<laughs>
패스가 구리니까. 아니, 패스가 구리니까 잡을 수가 없는 거야.
아, 뛰는 사람 앞에다 안 주고 뒤에다 줘버리니까.
음단장이 왜 음단장인지를 보여주는 피니시죠.
아, 근데 이강인, 뎀벨레, 음바페로 마무리되는 요 삼각편대. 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항상 부탁하는 게 엔리케한테, 아니 강인이 우측 우짤로 보내면 편한데 왜 자꾸 머리 긁고 있냐고.
네. 뎀벨레 쪽이 살아날 수 있으니까.
아니 강인이가 우측을 가면 뎀벨레가 더 살아나고, 뎀벨레가 살아나면 강인이가 더 살아난다니까?
음,
아니, 뎀벨레가 존나게 흔들고 들어가. 크로스 쪽에 구리지. 존나게 흔들고 들어가서 뭐해? 꺾은 다음에 강인이 주면 강인이가 뛰어들어오면서 플레이 가져갈 수가 있잖아.
음.
근데 그거를 좀 노리는 것 같아요. 그날 보면 뉴캐슬전에도 이강인을 왼쪽에 세우는 게 뎀벨 쪽에서 크로스 올라오는 걸 이강인이 받아먹는 장면이 많이 나와서 왼쪽에서.
아, 근데 뭐 많이 못 받아 먹잖아. 느려가지고 못 따라가.
근데 그때도 한 골 넣을 수 있는 장면이 있었는데, 네.
그러니까 하나 나왔잖아. 요거 하나. 요거. 발리킥.
근데 그런 것들을 아무래도 파비앙 아르시보단 이강인이 좀 더 잘 받아먹을 것 같으니까. 예.
득점. 와, 걸렸다.
야, 또 걸렸다.
음단장. 댐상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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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댐상병.
뎀벨레. 뎀벨레.
머리 갖다 대야지. 야, 역시 안 돼요.
아, 뎀벨레.
강인이한테 빨리 주고요.
야, 얘네들이 공격 다 합니다, 여러분. 뎀벨레.
와,
와, 음바페.
얘는 도대체 오른발잡이야, 왼발잡이야?
양발잡이입니다. 아우, 뎀벨레만 봤을 때.
오늘 뎀벨레 좋네. 빌드업만 봤을 때는 돈나룸마보다 좋으니까. 아니, 10명인데도 뒤에서 공이 돌잖아 지금.
와우. 적토마. 야, 밟아줘.
강인아, 그냥 계속 뛰어, 계속 뛰어, 계속 뛰어. 그렇지.
오케이. 너무, 야, 때리나?
때려, 때려. 걸렸다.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아우, 솔레르 안 준 거는 있지만 잘 때렸어요.
사실
네, 나가는 솔레르가 더 빠르긴 했어요.
줬으면 좋긴 했지. 근데 이건 잘 때렸어.
예. 오, 제차박 빨라요 지금. 야, 어이구, 파울이다. 요거 이제 이강인 선수가 조금 자제해야 됩니다. 경고가 나올 수 있어요 지금.
다음 거에 나오지 이제.
예, 지금 중첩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늦었을 때는, 오, 이것도 늦었는데
이것도 캐시형 파울이지.
발을 걷어 찼어요 저거는.
<laughs> 이것도 캐시형 파울이야. 이것도 강인이가 그냥 제껴져가지고 10명이니까 깐 거야. <laughs>
야, 강인턴. 야, 팬텀.
아이, 줄 데가 없어. 근데 나갈 수가 없어.
괜찮아요. 천천히 하면 돼요. 예, 끌어내면 됩니다. 어차피 지금 르아브르가 전방 압박을 은근히 많이 치고 있거든요, 여러분.
야, 뎀벨레 오늘 김코치를 위해서 열심히 뛰는데 뎀벨레가.
오케이. 아, 나를 위해서 뎀벨레가 최선을 다하네요.
<laughs> 어?
됐다. 자기들끼리 자멸하고 있어요 지금. 반대 나간다.
솔레르 이번 거 살려주겠.
이번에 솔레르.
야, 미친 패스.
와, 이 패스를.
와, 어시스트야.
아, 업사이드네.
이강인 어시스트. 아, 근데 킬패스 미쳤었다 이강인 방금.
당연히 솔레르를 줄 줄 알았는데 여기서 사이 공간을 봐버리네.
와, 이건 미친 패스였다 이강인.
야, 근데 음바페가 저기서 저 각도로 때리는 것도 대단해요, 여러분.
저거를
먼 포스트가 아니라 가까운 데로 때려버리면서
가까운 데로 밀어 찬다는 게 대단하지.
그냥 전반전 이렇게 끝내도 괜찮아요, 여러분. 야, 여기서 스케이트를 타버리네.
야, 진짜. 야, 뭐 이상화야? 와, 여기서 양발로 타버리니까.
중앙선 뒤에서 스케이트를 타버리는 뎀벨레.
여기서
그러니까 상대 수비가 움찔 안 할 수가 없는 게 빠르니까 일단.
욕을 해버리니까. 비티냐. 아, 잘 풀었어요.
오케이.
이거 음바페 돌아서고요.
음바페.
반대편으로 가야죠. 아, 하키미 그냥 살려주나요?
하키미. 아, 패스
아, 그러니까 요런 것 때문에 얘가 9번 뛰는 걸 싫어하는 거지, 음바페가. 아니, 저런 건 부족한 게 사실이야.
안 나오네.
음바페가 저런 자리에서 저 공을 지켜내는 능력은 많이 부족하죠. 그러니까 저래서 제가 9번 뛰기를 싫어하는 거야. 저걸 누군가 싸워주고 떨어뜨려주는 거를 지가 왼쪽 윙에서 들어오면서 혹은 공미 자리에서 지가 들어가면서 축구를 하고 싶은 거니까. 그래서 음바페가 여러분들 원톱 쓰는 걸 되게 싫어하는 겁니다. 저걸 자기가 하다 보면 저기 에너지를 다 빼니까 치고 나갈 수 있는 장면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
뎀벨레.
댐상병.
열렸어요. 열렸어요.
야, 얘네 둘이 축구하죠.
아, 열렸어요.
아, 댐상병, 댐상병, 댐상병.
열렸어요. 그냥 쳐요.
일단 천천히 치는데도 못 따라와요.
그냥 쳐요.
댐상병. 야, 어떻게든, 야, 턴오버.
오케이. 아, 턴오버 정립.
<laughs>
네, 턴오버 정립. 근데 이거를 우리가 턴오버라고 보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한 장면 장면이 위협적이잖아. 죽여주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턴오버라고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합쳐져서 우리가 턴오버 막 32개라고 하는데 솔직히 이런 장면에선 저렇게 치고 나가주는 게 맞잖아요. 그건 저렇게 치고 나가다 보면 저거를 다 성공하면은 미친놈이죠.
뺏길 수 있는 거고.
발랑도 타야죠. 아 근데 여러분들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그냥 이렇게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누구다 누구다 이걸 따지지 말고 그냥 이 경기를 보고 있으면 지금 이 경기에서 제일 잘하고 있는 선수 몇 명 뽑으라고 하면 그 안에 뎀벨레가 들잖아요.
이강인,
비티냐 잘하고 있고 이강인 잘하고 있고 음바페 잘하고 있고 뎀벨레 그리고 하키미 정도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음바페.
뎀벨레가 순위 안에 절대 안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강인 자리를 뺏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 11명이 뛰는 데 있어서 조합이 저기가 맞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뎀벨레는 이강인 자리 와서 못 뛰어요. 뎀벨레는 저 위치밖에, 예, 엔리케가 쓰고 싶어도 이강인이 멀티성이 뭐야 얘.
그래서 그래요. 아, 미치, 얘 진짜 답이 없다. 얘도 진짜
진짜. 이제 요거 이제 4분 남은 거 요거만 이제 이제 버티면 돼요.
버텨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예. 이강인 몸부터.
아, 확실히 힘이 좋아지긴 했어.
오케이. 아, 어깨 흔들어주고. 오케이. 그냥 갖고 놀아버려요.
아, <laughs>
그냥 공 이렇게 발 쓱 내밀어주고 공 올 때까지 싹 기다렸다가 라인 싹 타주면서,
와, 이거 지렸다. 이런 거 진짜 지렸다. 이런 걸 보고 한숨 깔고 한다고 하는 게 이건데, 이게 약간 고등학생들이 중학교랑 게임 뛸 때, 대학생이 고등학교랑 게임 뛸 때 이런 거 나오는 건데, 야, 이거를 한번 버티고 사이드로 가서 상대 들어오는 거 보고 쓱 건드려 놓고, 아, referee.
그쵸, 힘으로 딱 눌러주면서. 파울 안 주냐.
아, 왜 안 주냐. 짜증나게 한다, 진짜 축구 니네. 이런 거거든요. 이러면 상대가 기죽거든요, 여러분들.
아, 제발 얘네들, 어우, 오우, 빨리 줘라 너네는.
불안하긴 하다, 얘네 둘이.
너네는 뭐 하려고 하지마 제발. 무키엘레랑 솔레르야.
아, 어우, 얘네 진짜 고통스럽다, 얘네 둘.
그냥 차 제발. 그래, 그게 차라리 나아.
진짜 얘네들 보는 거 진짜 고통스럽다.
제발 뭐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차 너네들은.
아, 왼쪽 두 명 누군가요?
어우.
패트와 매트입니다, 여러분들. 예, 패트 and 매트.
예. 윙백이 패트고 중앙수가 매트입니다. 미치겠어요 진짜. 어우.
강진리. 야, 그러니까 이거 한 방으로 한 거 진짜 새끼 절었잖아, 상대방이. 아, 진짜 바디 페인팅 죽인다, 근데.
상대를 보면서 축구를 하니까
이강인 공받기 전 위치 선정이 별로인 것 같아요. 너가 별로야. 지금 이강인의 위치가 뭐가 별로야. 어떻게 더 좋아 여기서. 이강인 선수 몸 관리를 좀 해야 됐을 것 같습니다. 너 인생 관리부터 해. 지금 여기서 뭘 더 해야 되냐. 어? 아니, 나 지금 한번 말해볼게. 어떤 걸 더 해야 돼? 여기서 지금 돈나룸마가 나와가지고 사커킥 갈겼는데 이거 뭘 해야 돼 여기서 도대체. 아니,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강인이가 못하고 있으면 내가 못한다고 하지. 못하고 있는 게 없잖아. 이게 국뽕이야? 어? 이게 어떻게 국뽕이야? 지금 이강인 기점으로 골도 넣었어. 10명이 뛰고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뛰고 있어. 뭐 어떡하라는 거야? 진정이 되냐고. 아니, 난 진짜 신기해서 그래. 신기해서. 너무 신기해. 아니, 맞지 않아요? 내일 아침에 일찍 출근해야 되잖아. 양치하고 토트넘 경기 빨리 보고 자고 출근할 생각을 하셔야 된다니까. 강인이 걱정할 게 아니라. 지금 이강인 잘하고 있어요. 여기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거죠.
비티냐, 댐상병.
음단장 보고 툭. 야, 오늘 댐상병 좋아요.
아, 비티냐 나간다.
음단장, 비티냐 안 주죠.
비티냐.
이거 네가 해야지.
야, 근데 힘들어 보여, 비티냐가. 아, 잘했어요.
이야, 그래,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비티냐 화 안 내고 돌아가잖아. 이게 맞아.
아, 이렇게 여러분 마무리를 지어준다는 게 축구에서 진짜 중요한 일이에요. 이게 공격이 전개가 됐을 때 슈팅이 나와야 돼요.
야,
아, 뭐 못 넣은 거 알겠지만 넣기 힘들어요.
근데 한번 나왔어요.
뎀벨레.
댐상병. 와, 좋은 패스.
와, 와, 미친 패스다 진짜.
아, 좀 길었죠.
와.
이건 아쉽죠. 솔직히 이건 아쉬워요. 뎀벨레가 이거 좋은 패스는 아니에요. 길은 잘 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패스 퀄리티가 이런 것 때문에 뎀벨레가 욕먹는 거긴 해요.
야, 근데 죽이긴 한다 저거를.
저거는 저거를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토트넘 경기 볼 때 셉셉이한테 바라는 패스잖아요. 손흥민 뛰어들어가는 거 보고 넣어주길. 근데 저 패스가 좀 아쉽긴 해요.
근데 저거를 땅볼로 준다는 게 좀 신기해가지고 원래 뛰어서 거의 주거든요.
그러니까 요건 땅볼로 줘야죠.
근데 골키퍼가 반응을 좀 잘하기도 해서.
패스가 길었어. 좋은 패스는 그러니까 길은 잘 봤는데 뭐 원래 알잖아요, 여러분들.
오우.
뎀벨레가 원래 저 파이널 패스가 아쉬운 거. 저거는 사실 연결을 했어야죠, 제대로. 전 좀 아쉽네요, 저거는. 저거는 정확하게 연결을 할 필요가 있었.